쭉. <laughs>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믹스 피클이라는 제품입니다. 아삭아삭 맛있는 어, 제품이고, 뭐 무가 십팔 퍼센트, 오이 십칠 퍼센트, 양파 등으로 만든 피클이고요. 가격은 삼천오백구십 원, 꽤 비싼데 반값에 구입을 했습니다. 뒤다 가려서 안에 볼 수가 없네. 자, 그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이렇게 와서 시커멓게 되어 있는데 피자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, 잠깐만.
어, 이거 찍었잖아.
자,
아, 뭐야!
아니야, 이거 삼촌 거만 뿌리고, 너 이거 피자, 피자 가루 안 먹어? 너 맘대로 해. 이쪽 반, 어, 너 씨, <laughs> 그거.
다 먹을 거야.
에이, 반씩 먹어.
아, 뭐야!
자, 이렇게 됐고요. 자, 오이 피클 뜯어봅시다. 자, 아이고. 우리 현서 오늘 백 점 맞았대요. 그래서 <laughs> 한 판을 했는데, 야, 피자 가루 뿌린 걸 안 먹는다며. 그거 삼촌 먹을래. 어, 안 열려. 아유, 맛있게도 먹는다, 우리 현서. <laughs> 우리 현서가 좋아하는, 예, 오뚜기 냉동 피자인데요. 맛있습니다. 가끔 보시면 저거 대형마트에서 한 사천 원대에 판매가 되는데, 아, 이거 위에 비닐을 벗기는구나. <laughs> 아, 비닐을 안 벗기고 뜯으려고 했더니 뜯어질 리가 있어? 에이. 그래서 피클해서 먹어. 이거 먹으면 시원하고 맛있으니까.
음, 나 그거 엄청 좋아해.
뭐?
그거 엄청 좋아해.
이거 먹어야 개운하지. 김치 먹을래?
응.
어, 아직도 덜 뜯어졌어요. 어, 뜯기 힘들어. 왜 이렇게 안 뜯어지죠? 자, 유통기한이 <laughs> 얼마 안 남아서 저렴하게 하다 그런가? 내가 힘이 없어서 그런가? 우리 연서 먹방으로 대체합시다. 어, 저걸 뜯었는데도 일단 안 뜯어지네. 미치고 환장하고 팔딱 뜯겠네요. 자, 왜 안 될까요? 밑에도 뜯어졌는데. 쉬. 맛있어요?
응.
음, 아, 백 점 맞은 자의 여유야? 어, 자세 포즈 좋은데? <laughs> 자, 밑에 뜯으니까 잘 뜯어지는데 제가 잘 못 뜯었네요. 향은 뭐 피클 향이 나는데 그, 그 뭐 가끔 뭐 집에서 담그고 그러면 좀 신, 시큼한 그런 거 나오거든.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자, 뭐 양은 얼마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통 집에서도 많이 담가서 드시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우선은 먹기 전에, 자, 이 양파부터. 음, 시큼하긴 한데 뭐 그렇게 심각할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오이도 먹어보고. 음, 또 김현서 도망가네. <laughs> 김현서 일로와. 이 피클 하나 먹어봐.
응.
꺼! 네, 국물도 좀 그런데 먹으면서 먹어야겠죠? 자, 파마산 치즈까지 뿌린 피자에다가, 자, 고르곤졸라였나 이걸? 여기서 안 먹으면 피자 다 먹는다.
아,
맘대로 해.
아 여기에서 저기 여기서 삼촌 다 먹고 먹어.
<laughs> 싫어. 아주 다 먹고.
어?
어, 다.
아,
<laughs> 다 먹고.
삼촌 거 다 먹고 삼촌 거만.
싫어. <laughs> 자, 그럼 오이 하나만 먹어봐.
아, 싫어.
오이 한 입만 먹어봐.
아, 나 피클 완전 싫어.
하나만 먹어봐봐. <laughs> 시큼하다고? 표정은 좀 그러네요. 나 혼자 먹어야지. 음. 물론 뭐 김치에서 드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피클이 딱 좋긴 하죠. 음, 너 좀 비싸다. 삼십 얼마 지금. 맛있다. 큰 걸로만 삼촌이 다 먹어야지. <coughs> 자, 하여튼 뭐 피클도 마트에서 파는 줄 몰랐는데 뭐 요즘 뭐 마트에서 안 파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자, 하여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집에서 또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여튼 양도 얼마 안 되고 비싸긴 하지만 드실 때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
인사 이제.
안녕히 계세요. 어, 내 피자!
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